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. 멤버십 K등급에 해당하는 매치토토, 농구 매치토토 110.8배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. 한국가스 안양 정관장의 경기에서 매치토토 치고 100배 넘어가는 배당이면은 그래도 환수 뽑아낼 수 있는, 크게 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승부였고요. 안양의 페이스를 끝까지 주목해야 된다. 지금 원주와 함께 안양이 치열한 6위 다툼을 지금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 다툼에서는 지금 한 게임 차까지 두 팀이 붙어 있는데 안양의 대역전극이 나오지 않겠는가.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보고 있는데, 아무튼 이 안양 쪽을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고, 그 기조하에서 공략에 들어가면서 저렇게 매치토토에서 100배가 넘어가는 적중을 만들어냈고, 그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입니다. 12.2배 적중. 그 다음에 역시 프로토 기록식 13.7배 적중이고요. 그리고 역시 프로토 기록식에서 좀 많이 지금 성과가 좀 나오고 있는데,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기록식 15.7배 적중이 있었고요. 자, 프로토 승부식입니다. 중저배당량 후순위 적중에 성공했던 내용. 그 다음에 역시 이제 프로토 기록식이죠. 멤버십 프로 등급 39.9배, 그리고 27.9배 이렇게 적중. 여기 이제 유럽 축구에서 결과를 냈던 것. 승무패에서 축구 쪽에 좋은 초기 승무패에서도 한 마디가 몰아서 적중에 나왔던 바 있습니다. 승무패 16, 17, 18회차 3개 회차 연속 등위권 진입에 성공을 했습니다. 18회차 4등, 17회차 4등, 16회차 4등 이렇게 나왔던 것이었고요. 네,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. 좀 더 이제 앞으로 이제 야구 시즌이 이제 도래를 하면서 야구 토토도 같이 올라오고 프로토에서도 야구 쪽에 이제 편성이 계속 들어올 텐데, 그쪽에서도 좀 더 좋은, 좀 풍성한 적중을 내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항상 누차 말씀드리는 바 소액으로 부담 없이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도 그런 타입입니다. 이런 거 저런 거 저는 웬만한 거 다 이제 쑤시고 다니면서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저는 세게는 안 하고 소액으로 즐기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자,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부담 없는 선에서 즐기시기를 바라면서, 그리고 적중에 또 고액 배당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